국제 WeLoveU 운동본부가 범세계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클린월드 운동은 지구 환경을 구성하고 있는 물과 공기를 깨끗하게 되살리고 맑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건강한 미래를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한 전세계 정화운동입니다. 이러한 일환으로 개최된 청소년 인성교육 특강. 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을 위해 특별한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국제 WeLoveU 운동본부에서는 클린 월드 운동의 일환으로 Clean Descendant 청소년 인성교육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품성교육을 통해서 앞으로의 우리나라를 짊어질 청소년들이 품성이 바르고 또 열정적인 마음으로서 삶의 지표를 가지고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미래를 짊어질 청소년들의 올바른 인성 함양을 위한 특강. 국제 WeLoveU 운동본부 회장님께서는 격려사를 통해 청소년들이 깨끗한 정신을 가진 후손들로 자라주길 당부하셨습니다.
옛날에는 인성교육하면 대한민국 아니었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물질적으로도 모든 면에 이제 풍부해지다 보니까 인성교육에 대해서는 좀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 미래에 이제 꿈이 많은 우리 또 학생들인데 제일 필요한 이제 인성교육에 대해서 교육을 또 잘 지키고 행해서 선생님한테도 사랑받고 부모님한테도 사랑받고 이웃에서 사랑받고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우리 학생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착하고 바른 품성으로 내일을 이끌어 나갈 우리 청소년들. 어머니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국제 WeLoveU 운동본부는 해마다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개최해 불우한 소년 소녀 가장을 지원하고 매 학기마다 타의 모범이 되는 학생들에게 학자금과 장학금을 수여해 학생들이 더욱더 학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를 유도해 미래의 꿈나무인 청소년들이 이웃을 배려하고 아름다운 인성을 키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훌륭한 품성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는 청소년기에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청소년기에 여러분들이 삶의 기초가 되고 이 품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정말 여러분 도덕적으로 좋은 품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 있죠. 물병이 있는데 콜라병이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물병이 있어요. 콜라병 막 흔들었다가 팡 타면 어떻게 될까요? 팡 터지죠. 그렇죠? 물병 막 흔들었다가 타면 어떻게 될까요? 피식 하고 끝나죠? 왜? 똑같은 외부로부터의 자극이 왔는데 이게 참지 못하는 콜라라는 놈은 부글부글 끓는 거야. 그래서 펑 터져버려. 그런 물이라고 하는 것을 아무리 외부의 자극이 오더라도 다 이걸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병 막였다면 피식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우리 한국청소년 상담원에서 10년 동안 적어도 한 60, 70명의 학자들이 모여서 10년 동안 대한민국의, 다른 나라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에게 적어도 이것은 이런 품성을 길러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정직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타인에 대한 배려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조절. 마지막으로 최선을 다하는 그런 품성. 여러분, 우리가 기를 불어 넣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훌륭한 예절이란 타인의 감정을 고려해서 표현하는 기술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기술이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마음을 가지고 다 타인의 인격을 존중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그거를 겉으로 표현했을 때 얼만큼 잘했는가 하는 거를 훌륭한 예절이라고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몇 년 사이에 너무나 급속하게 퍼지고 있는 우리의 또 하나의 문화가 있는데 뭐냐면 인터넷 문화인 거죠. 그래서 인터넷 예절이라 그러는 것이 아직 확립이 되지는 않았고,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인터넷 안에서 그 사이버 공간 안에서 우리가 지켜야 되는 예절들, 그런 예절들이 이제 있다. 달라지는 사회에서 우리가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의 여러분들의 회원으로서 지금까지 우리가 항상 남을 배려하고 남을 생각하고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 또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 어머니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한없이 주시는 어머니의 그 사랑 속에서 여러분 이제 바다 같은 마음 많이 들어보셨죠? 바다 같은 마음으로 온 세상을 품으시는 청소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이백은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였는데요. 자기 조절을 못하는 콜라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인내하고 참고 수용하는 물처럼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이 좀 더 예의 바르게 행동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 일단은 저의 욱하는 마음과 주위에 저에게 좀 뭐라 하거나 이러면은 막 대들고 이러는 점을 고쳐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WeLoveU 운동본부를 통해서 먼저 먼저 실천한 다음 다른 사람들한테 그것을 먼저 배려하고.
반듯하고 정직한 그런 모습을 일단 길러야 된다는 것을 오늘 특강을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교수님의 특강이 끝난 후 학생들은 각자 깨달은 부분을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스에 리어카 이렇게 끌고 가시잖아요. 근데 쏟으신 거예요. 그래서 주워드렸더니 되게 고마워하셔서 뿌듯했습니다.
저로 인해서 이렇게 부족해가지고 고쳐야 될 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모르는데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대화할 때 상처를 받는데 나는 그 사람이 상처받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나의 좋지 못한 습관과 행동을 돌아보고 누군가를 위한 작은 배려에 함께 기뻐하고 아낌없는 격려를 보내는 시간. 좋은 말과 행동을 보고 듣는 동안 학생들의 마음에는 아름다운 인성이 새겨집니다.
현대를 사는 기성사회들이 걱정하는 게 우리 아이들이 어떤 미래를 남겨줄 수 있을까, 그 부분이 항상 고민인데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에서 청소년을 상대로 인성교육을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누구든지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일을 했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좋은 품성을 가진 청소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나와 나의 가족만을 위해서 그게 사는 것이 아니고 나의 이웃과 더불어 사는 것이죠. 청소년들이 아주 어린 시절에 남을 돕는 이런 운동에 많이 참여하면 앞으로 우리 사회는 얼마나 밝아지겠습니까?
청소년기는 미래를 설계하는 시기입니다. 우리 청소년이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는 경쟁보다는 양보와 배려를, 이기심보다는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맑고 고운 심성을 지닌 청소년들이 마음껏 푸른 나래를 펼칠 때 우리가 사는 세상은 풍요롭고 아름답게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밝고 건강한 모습이 세상을 변화시킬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국제 WeLoveU 운동본부가 늘 함께하겠습니다.